이번 시간에는 아이폰 15 플러스 색상 특징, 아이폰 15 프로 가격 할인 혜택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애플 제품 관련하여 실시간 할인 정보 조회 가능한 사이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시간 되실 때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년 9월, 10월마다 국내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는 아이폰 시리즈 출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국내 시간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9월 13일 새벽 2시경에 아이폰에 대한 정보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번 포스팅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상세 스펙을 알아보면서 가격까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5 프로 스펙을 살펴보면 모바일 프로세서는 이번에 새로운 A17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5코어 GPU인 A16 칩셋보다 더 많은 6코어 GPU로 구성이 되어 있어 고사양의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티타늄만의 표면과 질감을 그대로 살린 무광 글래스 소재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전작과 비교하였을 때 기능적인 면에서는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다고 느끼실 텐데요. 아이폰 15 플러스 모델의 가격을 살펴보면 135만원부터 시작을 하며 저장 용량은 일반 모델과 동일한 128GB, 256GB, 512GB를 제공하고 있으며 일반 모델은 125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이폰 15 프로 가격은 155만원부터 시작을 하며 프로맥스 모델은 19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참고로 프로 모델에는 128GB, 256GB, 512GB, 1TB 4가지 저장 용량을 지원하지만 프로맥스 모델은 256GB, 512GB, 1TB 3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아참, 애플 제품 관련하여 실시간 할인 정보 조회 가능한 사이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시간 되실 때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